오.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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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런 이 정도 파워가 나면 골로 주세요. 아니 그렇게 세게 안 찰 것 같이.
아, 아깝다.
오호호. 오호호. 다시 다시. 와! 네, 이렇게 한번 합을. 아니 페이크.
아,
아하. 아, 역스.
아유, 어디 어딜 봐.
너는 안 봐.
올라가야지, 가야지.
너는 안 봐.
또, 또 동점이에요?
근데 이거 앉아서 해도 되는 거예요?
또 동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떨어지는 거 정확하게.
몸에
이거를 이제 잘 많이 하면 이제 내 발등으로 차는 게 익숙해지니까 땅에 있는 것도 차.
주의를 한 번에 해서
가능하면 밑에 아니고 옆에를 찬다는 생각을 가지고 하면 훨씬 더 좋아요. 지금 이제 밑에만 차니까 하늘로만 가니까.
오!
오, 나이스! 됐다!
와! 와! 확실히 열어보니까 뭔가 그쪽으로 바로 슛할 수 있는 자리를 찾아야 돼. 어, 이거 여기서도 마찬가지.
그걸 가지고 아직도
각도를.
됐다!
네.
됐다!
오, 됐다.
슛!
오, 슛.
슛! 나이스! 움직이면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도 있고 잘한 사람은 헤딩도 하잖아. 난 헤딩 못해.
어,
그런데 한번 만약에 침투 훨씬 쉽죠.
다음에
이렇게 뛰면서
옛날에는 영화 정도
왼발로 하는 거예요.
근데 대신 재밌긴 한데
그것도 익히는데 도움이 돼요.
슈팅이 더 좋아지고. 자, 오!
오!
아하! 오! 아하! 오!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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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야!
와, 까비.
아!
와! 와! 오! 나이스. 어어어. 우와! 와! 야. 이, 이 정도 파워가 나면 골 넣을 수 있어요. <laughs> 그렇죠. 이제, 이제 공간, 빈 공간으로 이제 고속 봐도 돼요. 그럼 가운데에서 이거를 바로, 어, 아, 이건 거의, 예. 가다가 패스 필요할 때 패스하면 됩니다. 슛해도 되고. 오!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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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을, 아, 어, 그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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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상대편이지만 이 정도 거리 괜찮으니까 하다가, 그쵸. 어머. 오호. 어허. 와. <laughs> 아하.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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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같이 같이. 아하. 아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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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게 패스가 올 수 있는 대로 움직여주면 돼요. 그죠? 그런 식으로. 어. <laughs> 어, 요, 여기도 좀 비었잖아요. 하여튼, 그 막 움직이다 보면은, 그쵸? 이렇게 받아서, 어, 컷. 좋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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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팩트, good. 지금 방금 아주, 네, 발에서 가깝게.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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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이제 같이 해도 되고. 아, 이거 노린 거예요? 계산한 거예요? 오. 아, 어, 이제는 진짜 왜 이렇게 잘 놓지? 와, 와, 어, 와, 와, one shot one kill.